안녕하세요. 타로하는 남자들 대표 디콘 tarotmen TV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학업운 보겠습니다. 학업운. 자, 의외로 본인들이 와서 물어보는 경우도 많지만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어머님들이 와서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어떻게 공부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잘 진행할 수 있을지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물어봐 갖고 뭐 시험 볼 때까지 어떤 결과를 보기보다는, 자, 지금을 기준으로 길게 봐야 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6개월 나의 공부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그래서 꼭 수험생이 아니더라도 자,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1, 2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도 충분히 자기들이 원하는 학업의 어떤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고 조언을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빨주노초 파남보 7가지 피크 중에 골라주시면 그 피크의 색깔에 맞게 자, 학업운이 어떻게 진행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골라주세요. 자, 빨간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자, 빨간 피크를 고르신 우리 학생은 스토리가 좀 진행이 좀 그러네요. 왜 그러냐면 이 친구들은 유혹에 좀 약해요. 그리고 자꾸 엉뚱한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요. 자기도 왜 그러는지 모르게 방황을 많이 하는 어떤 기질이 보이네요. 약간 충동적인 부분도 보이고, 거기다가 자존감만 세고 갈등도 되게 심해. 감정적인 어떤 부분에 많이 흔들리니까 이 빨간 피크를 고르신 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나의 감정 컨트롤, 그 다음에 내가 너무 충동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자꾸 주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까 늘 생각하시면서 좀 자기 학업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도 너무 감정적이에요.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자, 이 카드를 예체능을 준비하는 분들은 좋은 부분인데, 예체능이고 아니 그냥 기존의 공부고 상관없이, 자, 초반에는 나름대로 자기 감정대로 적당히 계획 짜고 하려고는 하는데 이게 오래 안 가요. 너무 들쑥날쑥 자기 감정에, 그리고 들쑥날쑥 하면서 공부보다는 자기의 어떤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너무 자기 위주로만 무언가를 판단하기 때문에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신경 쓰고 그게 좋은 것 같아서 기존에 하던 어떤 공부를 자꾸 뒤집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 공부보다는 다른 쪽으로 자꾸 좀 빠지고 부정적인 쪽으로 막 흘러가는데 자기가 왜 그러는지도 설명이 안 되는 카드로 나와 있으니까, 첫 번째 어떤 스프레드로 빨간 피크를 골랐는데, 자, 이 빨간 피크를 고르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갈등하지 말고 충동적으로 뭐 하지 말고 너무 자존심 부리지 마시고 주변에 어떤 상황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한번 삐뚤어지기 시작하면은 당분간 공부에 손을 못 잡을 정도로 많이 갈등하시거든요. 자, 빨간 피크 고르신 우리 학생분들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남이 뭐라 그런 간에 꾸준히 멀리 보고 좀 준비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화이팅! 주황색 피크 고르신 우리 학생분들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황피크를 고르신 우리 학생, 멘탈이 좀 약해요. 멘탈이 너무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요. 겉만 세 보이지 멘탈이 약해요. 주변에 흔들리고, 기본적으로 굉장히 성실하고 좋은 사람은 맞는데, 남들 보는 거랑은 다르게 자기가 자기를 많이 좀 괴롭히는 타입이고요. 그리고 너무 막연한 어떤 꿈을 갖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구조의 어떤 모양을 뽑으셨네요. 자, 지금은 되게 열심히 자기한테 맞게 잘하고 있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어떤 높은 기대치나 아니면 주변의 경쟁 상대의 어떤 모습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약간은 갈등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쪽으로 한동안은 잘 진행하고 굉장히 성실하고 열심히 공부를 잘 하시는 걸로 나와요. 근데 이게 꾸준히 못 가요. 어느 정도 가다가 자꾸 자기 슬럼프에 빠지는 모습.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갑자기 방향을 못 잡고 갈등하는 모습으로, 그래서 굉장히 머리가 아프다라고 나오는데, 멘탈을 좀 잡으셔야 돼요. 이분들은 기본적인 어떤 학업에 대한 모습은 겉보기에는 되게 잘하고 있는데 혼자 갈등을 되게 많이 하실 때 이런 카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굉장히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좀 카드를 보다가 좀 특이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 학생분들이 연애에 관심이 많을 수가 있어요. 이 연애에 관심을 가질 때 공부가 방해가 되는 구조입니다. 공부는 해야겠고, 근데 연애는 또 관심은 가고, 그리고 연애를 해서 편안하게 친구처럼 잘 진행을 하지만 또 그 연애가 자기 공부에 발목을 잡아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혼자 고민하는 타입이니까, 주황 피크를 고르시는 우리 학생분들은 연애와 공부를 병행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잘 컨트롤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멘탈만 잡으면 이분들은 공부 괜찮아요. 그러니까 멘탈만 꼭 잡읍시다. 화이팅! 자, 노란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이 학업운이 결과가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잘 나오질 않네요. 자, 되게 성실해요. 프라이드도 있고요. 좋은 평판도 갖고, 그리고 공부를 뭐 싫어하지도 않고 좋아하시는 분 맞습니다. 다만 자, 공부를 함에 있어서 외부적인 방해 요소가 자꾸 있고요. 주변에 그 흔들리는 모습 때문에 본인도 잘 견디지 못하고 자꾸 흔들리는 모습에 카드가 나오네요. 자, 지금 당장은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대요. 해 쨍쨍 뜬 날 땀 뻘뻘 흘리면서, 그리고 하는 거에 대한 믿음도 있고, 꽤 좋은 결과도 받으면서 더 좋은 결과를 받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좋은 평판과 좋은 시험 결과 나오면서 가는데, 근데 그게 오래 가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어떤 미래에 대한 애를 쓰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방해 요소가 생깁니다. 가정적인 일인지 아니면 교우 문제인지 어떤 외부적인 방해 요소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고 열심히 잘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잠깐이고 어느 순간 갑자기 공부를 놔버리거나 포기하거나 흔들리는 어떤 마음 때문에 자꾸 갈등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자, 무슨 일이 생겨도 학생 본인의 잘못 아니십니다. 외부적인 요인이고 그거에 대해서 흔들리는 거 답낼 수 있는 어떤 상황 아니니까 흔들리지 마세요. 굉장히 잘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조금은 나는 그냥 나의 길을 계속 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흔들리지 말고 계속 공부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화이팅! 자, 초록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이 초록 피크를 고른 우리 학생들은 일단은 공부하기에 좋은 성격은 아니에요. 생각도 너무 많고 겉과 속이 조금은 다르고 감정적이고 지구력도 좀 없고요. 열심히는 자기 좋을 때만 하고 약간 허당 기질이 있는 분들이네. 그래도 끝이 좋으니까 끝을 희망을 삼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당장 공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상황 자체가 되게 복잡하고 답답하대요. 긍정적이지가 않은가 봐요. 뭔가 되게 고민하는 모습으로 카드가 뜹니다. 속으로는 욕심도 많고 되게 하고 싶은데 제대로 손을 못 대고 있대요. 특히 어떤 남자로 인해서 교우관계인지 남자친구인지 아니면 집에 어떤 가족인지 모르겠지만 좀 자꾸 심란해지고 그거로 인해서 공부에 집중 못하는 어떤 모습이 보이고요. 그래도 하려고 애를 쓰는데 너무 감정적이에요. 내가 좋은 것만 하고 내가 좋아하는 과목만 하고 내가 좋을 때만 하고 너무 감정적이고 그래서 열심히 하는데 한 만큼의 어떤 피드백도 잘 안 나오고 욕심만 나고 한동안은 갈등하실 거예요. 근데 이런 시간을 보내고 나중에 자기만의 어떤 방법을 찾는데요. 그래서 좀 차분하게 결국은 자기한테 맞는 어떤 학습 방법이나 좋은 느낌 쪽으로 흘러가니까 한동안은 생각 많고 복잡하고 심란하고 감정적이고 답 안 보여서 답답하시겠지만 본인은 시간이 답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은 괜찮은 방향으로 공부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버티세요. 버티면은 학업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모습으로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화이팅! 자, 파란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예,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안타깝네요. 이 파란 피크를 고른 우리 학생들은 참 안타까워. 되게 성실하거든요. 어른스럽고 되게 열심히 하고 공부를 잘하고 싶어 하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데 결과가 좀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결과가 잘 안 나와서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뭔가 애를 쓰는 이 자세 자체는 되게 높이 평가한다라고. 결과가 안 나와서 그렇지. 자, 운명의 수레바퀴 열심히 돌리듯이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근데 뭔가 상황 자체가 내가 원하는 쪽으로 끌고 가지 못하는 어떤 느낌? 되게 힘겨워하는 모습에 자, 새턴 할머니 나오고요. 그럼에도 열심히 하신대요. 포기 안 하고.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미래를 지키려고 굉장히 착실한 어떤 교황의 모습으로 공부를 하시거든요. 근데 애쓴 만큼 뭔가가 안 되는지 감정적으로 되게 힘들어하고 실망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럼에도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이상을 향해서 되게 좋아서 잘 진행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다 하시는 모습이에요. 근데 내가 한 만큼의 결과가 안 나온다고 되게 속상해 하거든요. 남들은 뭐라고 안 그래요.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결과가 안 돼서 되게 힘들어 한다는 거지. 이거는 좀 어떤 공부에 대한 attitude, 자세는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스스로 좀 칭찬하세요. 그리고 멀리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나중에 결과가 안 좋을 리가 없거든요. 그냥 내가 만족 못하고 내가 감정적으로 힘들어해서 그렇지 나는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스스로 좀 칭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자, 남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자, 남색 피크 고르신 우리 학생분, 결과 되게 좋습니다. 결과 좋으니까 기분 좋게 들으세요. 이분들은 뭐라 그럴까, 되게 영악해요. 영악하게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내네요. 추진력도 있고 집념도 있고 공부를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그 어떤 힘든 상황을 자기한테 맞게 만드는 어떤 재주가 있네. 그래서 결과를 잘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라고 카드가 나오니까, 자, 지금 뭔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원하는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을 때 이렇게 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되게 열심히 현명하고 지혜롭게 방법을 찾아내고, 지구력도 대단해요. 그리고 꽤 괜찮은 방향으로 진행도 되고, 좀 엉뚱한 어떤 상황이 생겨도 그 상황에 흔들리는 모습이 살짝은 보이지만 그래도 결코 선을 넘지 않아요. 자기가 원하는 무언가를 꼭 지켜내고요. 꽤 괜찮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지. 서울은 갑니다. 뭐 다른 말을 할 필요가 없네. 화이팅! 자, 보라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보라 피크를 고르신 우리 학생분들 되게 성실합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아니, 굉장히 신경 쓰면서 자기 딴에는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나름 좋은 결과 얻어내세요. 그러니까 공부 안 하는 것 같은데 성적 잘 나오는 사람들처럼, 근데 남들 안 볼 때 정말 열심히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세돼 있어요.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 틀을 지키려고도 하고. 그리고 이분들은 글쎄 뭘 억지로 시키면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알아서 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리고 속으로는 흔들려도 결코 겉으로는 흔들리는 모습이 안 보이고 어른스럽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부분을 조율해서 보기보다는 승부욕도 있어갖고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자기한테 맞는 어떤 학습 스타일을 찾아낸다고 카드는 나오네요. 이분들은 공부할 줄 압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꽤 괜찮은 방향으로 자기들이 만들어 가니까 잘하실 거라고 보입니다. 보라피크, 솔직히 모든 피크 중에 제일 결과 깔끔하네요. 화이팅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학업운을 봤습니다. 자, 학업운이 생각보다 카드가 다 친절하게 결과 무조건 좋다 그렇게 막 나오는 건 아니네요. 다만 그 피크를 고른 어떤 종류마다 자기 색깔들이 좀 있어요. 역시 공부가 쉽지는 않구나. 그래서 이런 이런 색깔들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말한 게 평생 내 공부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지금을 기준으로 길어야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6개월 정도 내 공부의 어떤 진행 모습이 이렇다라고 조언으로 생각하세요. 도움이 되시라고 지금 제가 이거 읽어드리는 거지 공부 될 거야 안 될 거야 막 이렇게 뭔가 결정 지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타로마스터 디콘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